쿠팡 꿀템 여름철 유용한 아이템 삼 종. 스마일 공감 자외선 차단 쿨토시를 소개할게요. 이 제품은 총 여섯 개가 들어있는 세트로 손목과 손등을 완벽하게 보호해준답니다. 프리 사이즈로 다양한 체형에 잘 맞고 화이트 계열의 색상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 자외선 차단 기능이 뛰어나서 여름철 필수 아이템이에요. 특히 야외 활동이 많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여름 준비는 이 쿨토시로 완벽하게 해보세요. 이 제품은 공유 경량 캡슐 미니 자외선 차단 양우산이에요. 화이트 계열의 단색으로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죠. 수동으로 펼치는 타입이라 사용이 간편하고 양산과 우산 겸용이라 날씨에 상관없이 활용도가 높아요. 성인용 디자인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니 여름철 햇볕 아래에서도 스타일을 잃지 않을 수 있어요. 가볍고 실용적인 이 아이템 꼭 추천드려요. 이 제품은 루이스 아이스넥쿨러 쿨스카프 얼음 목걸이입니다. 여름의 필수 아이템이죠. 이 제품은 화이트 계열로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더운 날씨에 얼음 목걸이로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에요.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목에 착 감기는 느낌이 정말 좋아요. 여름철 외출 시 필수템으로 추천드립니다. 더위를 잊고 시원한 하루를 즐겨보세요.